네, 12번입니다. A점은 5,1인데 이 5,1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B랍니다. 그럼 이 X축에 대한 대칭점 B는 몇 콤마 몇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5 콤마 마이너스 5 콤마 마이너스 아, 반대로 얘기했네.
5, 마이너스 1이죠. 다음 y는 x에 대한 대칭은 어떻게 됩니까? 이 친구가 1,5가 됐죠.
1,5.
자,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달래. 자, 그러면 그림만 봐도 내용을 정리할 수가 있어. 어떻게? 이렇게 x축, y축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5,1은 여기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5, 마이너스 1은 여기 있잖아. 그럼 내가 이렇게 연결한 게 AB의 길이란 말이야. 예쁘게 연결됐잖니. 그래놓고 C라고 하는 점을 찾아볼까요? 1,5 여기 있답니다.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둔각 삼각형이 만들어졌을 때 넓이를 물어봄에 따라 요 길이는 2가 됐잖아. 그럼 높이만 알면 되겠는데 높이는 이거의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네요. 아까 이거의 x의 크기는 5였잖아. 요거의 x의 크기는 얼마냐면 1이잖아. 그럼 여기서 이것의 길이는 얼마? 4. 그러니까 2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에서 답은 4. 끝났죠? 근데 이게 잘 안 된대. 잘 모르겠대. 그림을 못 그렸대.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근데 아직 삼각형 못 구하겠대. 그러면 그냥 무조건 세 점이 주어졌을 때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넓이 공식 뭐가 있었습니까? 신발끈 정리가 있었죠? 자, 신발끈 정리에서 이 세 개 점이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자? 한 개의 점을 0,0으로 옮겨주자. 그럼 0,0으로 옮길 건 이 세 개 중에 누구로 옮겨볼까요? 얘를 옮겨볼까? 자, 그럼 얘를 0,0으로 옮겼다는 건 몇을 빼고 몇을 빼야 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해줘야 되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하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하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했잖아. 오케이. 그러면 2분의 1의 절대값에 크로스를 빼자. 크로스를 빼면 0, 두 개 곱해주면 마이너스 8. 이거 플러스 8이라 해도 뭐 상관없어. 마이너스 8이어도 상관없고. 어차피 그래 돼서 얘는 얼마 나와? 4 나오죠. 똑같잖아.
2.